한국어로 읽는 필리핀 동화 나비의 전설. 옛날 옛적 필리핀 라구나에는 파로와 펄라라는 자매가 살고 있었어요. 엄마 아빠가 없이 서로를 의지하며 자란 자매는 꽃을 팔아 근근히 생활했답니다. 파로와 펄라는 자매지만 성격이 많이 달랐어요. 파로는 얼굴이 예뻤지만 게을러서 매일 꽃밭에서 향기를 맡으며 노는 걸 좋아했죠. 그와 반대로 펄라는 부지런한 데다가 마음씨까지 착해서 게으른 언니를 많이 이해해 주었어요. 하지만 어느 날 두 사람이 다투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어요. 언니 파로가 반찬 투정을 하자 동생 펄라가 그만 화를 내버렸지 뭐예요. 언니는 대체 왜 그래? 우리가 먹을 음식은 이것뿐이라고. 그러자 언니 파로도 큰 소리로 말했어요. 진짜 맛이 없어서 못 먹겠는데 어쩌란 말이야. 동생 펄라도 지지 않고 말했어요. 그럼 언니가 앞으로 요리를 하든지. 동생의 말에 파로는 더 화가 났어요. 뭐라고? 요리는 네 일이야. 난 언니고 넌 동생이니까 내 말을 들어야지. 그렇게 동생에게 쏘아붙이고 집을 나온 파로는 꽃밭으로 향했어요. 그리고 예쁜 꽃을 한 송이 따서 머리에 꽂고 자신의 아름다운 모습을 강물에 비춰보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만 머리를 숙이다가 강물에 빠지고 말았어요. 잠시 후 언니가 걱정되어 뒤따라온 펄라가 강에 빠진 언니의 모습을 발견했어요. 펄라는 큰 소리로 언니의 이름을 불렀어요. 파로! 파로! 그 소리를 듣고 이웃 사람들이 강가로 모여들었어요. 펄라는 언니의 이름을 부르며 강가를 하염없이 헤맸지만 그 사이 언니는 어디론가 떠내려가 버리고 더 이상 그녀의 모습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파로를 찾다 지친 이웃 사람들과 펄라는 무심하게 흘러가는 강을 하염없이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어요. 그런데 파로가 빠진 강에서 꽃이 피어나 서서히 변하더니 꽃잎이 화려한 날개 모양으로 바뀌는 게 아니겠어요? 그리고 마침내 아름다운 나비 모양으로 변해 꽃밭으로 날아가 꽃마다 옮겨다니기 시작했어요. 펄라는 그 나비가 꽃을 좋아하던 언니라고 생각하며 언니의 이름을 불렀어요. 파로! 파로! 그 후 필리핀 사람들은 아름다운 날갯빛을 자랑하는 작은 생물을 파로파로, 나비예요. 파로파로라고 부르게 되었답니다.